안녕하세요. 제 사연을 읽다 보면 다소 격한 표현들이 있는데 그건 참고해서 사연을 들어주셨으면 하네요. 저는 저희 할머니와 저희 아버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복장 터지는 아버지의 행동과 이해할 수 없는 할머니의 얘기예요. 제가 결혼해서 살아보니 정말 할머니의 억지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자기 자식만 생각하고 며느리는 그냥 아들의 뒤치다꺼리로 하찮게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있는 사연들을 우연히 보다가 엄마 생각이 나서 이렇게 제 사연도 보내봅니다. 저는 어린 시절 하면 너무 힘든 기억밖에 없어서 그 어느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일들을 여기서 엉어리를 풀게 될 것 같네요. 저는 고등학교를 나와 돈만 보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려웠던 집안을 장녀로서 일으켜 세워보려는 굳은 마음으로 정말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친정에 아무리 돈을 보태주어도 살림은 피지 않았어요. 아프신 아버지는 허구한 날 술에 쩔어 사시고 하루가 멀다하고 사고를 치고 다녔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쥐뿔도 없으면서 아버지는 술을 드시다가 기분이 좋아지면 식당에서 같이 먹고 있던 사람들의 술값까지 계산을 해버리는 계획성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보증도 술김에 서버리는 그런 아버지 때문에 늘 엄마는 빚을 갚느라 너무 힘들게 사셨어요. 엄마도 아버지의 빚을 갚다 지쳐서 친할머니한테 손을 내밀었나 봐요. 그런데 할머니는 빚을 갚아주시도 않으시면서 되려 엄마한테 남자가 배포가 커야 한다며 그런지도 어이없게도 잘했다고 아들 자랑만 늘어놓으셨다고 하더군요. 야, 남자가 뭐래도 뭐든지 크게 노는 거야. 그딴 술값이 뭐라고 애비 기를 죽이냐? 그리고 그 돈 얼마나 된다고 보증 설 수도 있지. 우리 아들은 크게 될 사람이니 뭐라 하지 말고 내조나 잘해. 어머니, 지나치니까 그렇죠. 저도 이제 한계가 느껴지고 애들 커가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에는 관심도 없고 일만 저질러 놓고 그 뒷감당 제가 다 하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너 가정 얘기를 왜 나한테 말하냐? 나는 모른다. 나는 먹고 죽으려도 돈 없다. 하고 툭툭 털어버리셨다고 해요. 이럴 거면 놀고 싶으면 놀고 일하고 싶으면 일하는 능력 없는 아버지 부추기지나 말지. 엄마는 너무 화도 나고 더는 안 되겠어서 할머니와 얽힌 일만이라도 해결하려고 말을 했다네요. 그럼 어머님이 저때 술에 취해 있던 이 사람 저 모르게 데리고 가서 시이모님 보증서게 했던 거 그거라도 해결해 주세요. 그걸 왜 나한테 떠넘겨? 애비가 저질러 놓은 거니까 네가 책임져야지. 참 할머니는 항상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였어요. 너무 기가 막힌 게 할머니가 이모 할머니 하는 사업에 콩고물이라도 떨어지면 그거 얻어먹으려고 술 취한 아버지를 꼬셔서 데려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래놓고는 이모 할머니가 하던 일이 잘못되어서 잠적해버리자 완전 나몰라라 하면서 저딴 행동을 보여서 그 빚을 저희가 다 떠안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집에 모르는 아줌마 아저씨들이 와서 집을 다 쑥대밭을 만들어가곤 했어요.
할머니는 이렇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으면서 아버지를 꼬드겨서 이런 일을 꾸몄고 할머니도 아버지 못지않게 사고를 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맨날 사고를 치면 모든 뒷감당은 다 불쌍한 엄마의 몫이었고요. 할 수 없이 엄마가 생계를 위해 낮에는 국밥집 식당에서 바쁜 시간대에 설거지를 하고 퇴근하신 후 다시 새벽에는 김밥집으로 출근을 하셔서 저희 가정을 이끌어 가셨어요. 잠을 쪼개서 주무시고 그렇게 생활을 하신 거예요. 그런 불쌍한 우리 엄마를 도와 저는 동생 둘을 보살폈어요. 동생들을 생각하면 참 짠하고 안쓰러워요. 동생들이 남동생이어도 애들이 철이 일찍 들어 어리광 자체를 부리지 않고 자랐습니다. 딱히 잘하는 것도 없는 무능한 아버지 때문에 저희 가족은 늘 이렇게 힘들었어요. 가진 것도 쥐풀도 없으면서 미련하게 배포만 크시고 일은 안 하시고 사고만 치시니 늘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어린 마음에 아버지가 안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술만 먹고 오면 우리를 못살게 구는 아버지의 주사 때문이었어요. 아버지는 술을 매일 드시기 때문에 저희는 아버지의 주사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들어야 했어요. 주사를 들을 때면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무릎을 꿇고 말입니다. 아무튼 그때 매일 무릎을 꿇었던 것은 아니고 저희가 아버지가 오시기 전에 잠을 잤을 경우에만 그런 벌을 받아야만 했어요. 어린애들이 어떻게 새벽에 들어오는 아버지를 기다리다 잠을 자겠어요. 참 억지스러운 말도 안 되는 생각 때문이었어요. 참 한숨밖에 안 나오는 아버지였습니다. 일찍 들어오신 날은 저희를 앉혀놓고 내가 말이야 부터 시작해서 자기가 살아온 얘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 얘기 등등 하나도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주절주절 늘어놓으셔서 졸려서 눈을 비비고 들어야 했어요. 이런 잔소리는 짧으면 두 시간이고 길면 서너 시간을 들어야 했습니다. 저희는 못 자게 벌을 서게 해놓고 아버지는 말하다 자고 또다시 일어나 또 말하고 저도 나중에는 꾀가 생겨 동생들과 저는 아버지 잘 때 다리를 펴고 살짝 자기도 했어요. 그렇게라도 안 하면 동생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저 또한 학교에서 공부도 못하고 잠을 자게 되어서 맨날 선생님한테 혼나기 일쑤였네요. 그런데 그냥 방으로 가서 자게 되면 더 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쪼그리고 앉아있다가 아버지가 완전히 자는 것 같으면 그때야 자거나 가끔은 저희도 모르게 그 자리에서 잠들곤 했어요. 가끔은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큼지막한 배로 온몸을 맞기도 하고 이것저것 손에 잡히는 것이 있으면 마구잡이로 저희를 때리셨어요. 아버지는 술만 드시면 이러시고 술을 안 드실 땐 병자처럼 누워있거나 가끔 일하러 나갈 땐 용돈도 주셨는데 어린 나이였지만 아버지라는 사람이 꼭 악마 같았고 하나도 좋지 않았어요. 맛있는 거 사주거나 가지고 싶은 거 사줘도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한 것에 대한 미안함에 대한 사과의 뜻이었는데 정말 싫었어요. 완전 다른 사람의 두 사람이 저희 집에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렸는데 그때의 저와 동생을 생각하면 자꾸 눈물이 나고 아리고 용서가 안 돼요.
저는 어린 마음에 고통스러워서 동생들에게 울면서 정말 아빠 때문에 너무 힘들다. 우리 같이 하늘나라로 갈까? 그럼 그곳에서는 이렇게 힘들지 않을 거 아니야. 라고 제가 다독여줘야 하는데 오히려 동생들한테 해서는 안 되는 말까지 했던 기억이 나네요. 어린 마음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싶어요. 제가 결혼해서 애를 낳고 내 아이를 키우면서 보니 내 동생들이 참 어렸구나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겁니다. 자그마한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를 도왔던 제 동생들이 지금은 애아빠가 되어서 아버지 같은 무능력한 아버지를 경멸했던 동생들은 얼마나 열심히 가정을 챙기고 아이들을 챙기는지 몰라요. 아주 이쁜 가정을 이루고 잘 살고 있네요. 그 모습들은 볼 때마다 너무 고맙고 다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렸지만 많이 지켜주지 못한 것 같은 죄책감이 들었거든요. 어린 나이인데도 저 나름대로 애를 쓰다가 이렇게 아버지가 했던 행동들을 참다 못해서 엄마에게 말하면 집에서 크게 싸움이 났고 오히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게 되었어요. 우리 때문에 부모님께서 싸우는 걸 보고는 아버지가 괴롭혀도 우리가 참아야 하나 보다 하고 계속 시달림을 받게 되었어요. 아버지는 엄마가 새벽에 일을 나가면 밤에 잠을 못 자게 괴롭히던 게 더 심해져서 늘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이런 행동들이 더 심해지기 시작된 것은 엄마가 새벽 일을 나가면서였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렇게까지 심한 욕설과 행동까지는 하지 않으셨는데 변하기 시작했어요. 거의 삼 년의 시달림을 당하다 결국 저나 동생의 머리에는 스트레스 때문이었는지 오백 원짜리만한 크기의 원형 탈모가 오고 너무 어렸던 남동생들은 이상한 틱 같은 행동까지 보였어요. 불안해서 그런지 손톱을 물어뜯어 말로 못할 정도로 심각해져 가고 있었고 잘하던 말도 더듬기 시작했어요. 정말이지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몸서리가 쳐지네요. 엄마는 우리들이 아버지 때문에 힘들어하는 건 아셨지만 그때까지 그 정도로 힘들어하는지는 눈치를 채지 못했어요. 일하시느라 집에 오면 늘 피곤해 쩔어 계셨거든요. 엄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어린 저희도 참고 버티고 있었는데 엄마를 더 힘들게 했던 것은 할머니였습니다. 엄마가 출근하고 나면 엄마 모르게 가끔 주말에 와서 살림살이에 대해 잔소리를 늘어놓으셨어요. 하는 것도 없이 살림을 이따위로 하냐, 너네 엄마. 아이고, 너무 게으르다. 계집인 네가 좀 치우고 살아. 아버지 밥도 좀 챙겨드리고 하시고 가시곤 했어요. 그리고선 엄마가 뭘 사다 드리는 것이 있는지 여기저기 장롱이며 창고를 뒤지고, 그런데 더 어이없고 황당했던 건 엄마가 만들어 놓은 반찬을 다 쓸어 가셨어요. 엄마가 힘들어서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건 사실이었지만 집이 더럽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한다고 해도 늘 아버지가 어질러 놓은 걸 매일 치워도 끝이 안 났어요. 아버지는 한 번 쓴 것은 제자리에 두지를 않고 그 자리에 그냥 뒀어요. 저희는 늘 아버지의 리모컨이 되어야 했습니다.
저희는 아버지 때문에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 드디어 엄마가 지금까지의 모든 일을 알게 된 날이 있었어요. 엄마가 쉬지 않고 일을 하면서 그렇게 달려오다 한 번은 호되게 몸살이 심하게 온 적이 있어 하루 새벽 일을 쉬게 되면서 그동안 있었던 모든 사실을 알고 저한테 왜 숨겼냐고 하시길래 옛날에 아빠가 우리 못 자게 괴롭힐 때 엄마한테 말했잖아. 근데 그 다음에 우리한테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아빠는 더 괴롭히고 더 때렸어. 그리고 우리가 말하면 엄마 아빠 싸우니까 엄마도 맨날 일하는 거 힘든 거 아는데 우리 때문에 걱정하면 안 되잖아. 하면서 펑펑 울면서 말했던 기억이 나고 그때 엄마는 저희를 부둥켜 안고 많이 우셨습니다. 사실 그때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으니까 지금 생각해도 참 어렸던 나이였지만 엄마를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린 나이였는데도 엄마 일하는데 신경 쓰일까봐 저희가 겪고 있는 것을 전혀 말하지 않고 숨겼거든요. 동생들도 입단속 시키면서 엄마가 신경 쓰지 않도록 했으니까 어쩌면 저도 그렇고 동생들도 다 철이 일찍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모든 것을 알게 되면서 아버지와 엄청 심하게 다툼을 하셨어요. 아무리 술을 드셨어도 힘이 장사인 아버지를 이길 수 없었던 엄마는 말로밖에 아버지한테 대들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지는 엄마와 대화하다가 밀리면 습관적으로 손을 올려서는 엄마를 때리셨어요. 이 지긋지긋한 인간아, 네가 사람이야? 내가 얼마나 더 너 같은 걸 위해 옆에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술만 먹고 처자식은 안중에도 없는 당신이랑 더 이상 못 살아. 라며 엄마는 아버지에게 말하셨고 엄마가 대들거나 이러면 더욱 손찌검은 심해졌습니다. 엄마에게 손을 대는 아버지를 저희도 보고만 있지 않고 말렸고 그럴 때는 우리도 함께 맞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날 한참을 술에 취해 떠드시다가 아버지가 잠이 드셨어요. 아버지의 계속된 인간 같지도 않은 행동 때문에 엄마는 결심하신 듯 저희에게 간단한 짐만 챙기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 넷은 아버지를 피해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고 판단하신 엄마는 이혼까지 생각하고 집을 나섰어요. 악마 같은 아버지를 피해서 외할머니 집에 있었습니다. 항상 아버지의 주사 때문에 너무 힘들었지만 외가에 있으니 정말 살 것 같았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일주일쯤 지나니 아버지가 저희를 데리러 왔습니다. 아버지는 절대로 이혼 못 해준다고 하고 엄마는 다신 집에 안 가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억지로 저희들을 차에 태웠습니다. 엄마는 절대로 애들 못 데려간다고 저희를 차에서 내리게 하려고 하자 외할머니도 지치셨는지 그냥 애들 데려가게 두라고 하시면서 엄마를 잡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만 데리고 집으로 왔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저희만 데려왔지 엄마 몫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든지 다 오로지 제 몫이었던 거예요. 빨래에서 밥하는 거, 설거지, 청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엄마도 그런 걸 아시기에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고 엄마는 할 수 없이 다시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아버지는 그럴 거라는 걸 알고 저희를 데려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엄마는 이번만큼은 각오를 하고 아버지에게 각서를 받았고 계속 이렇게 했다가는 전부 농약 먹고 함께 죽자고 했어요. 항상 개망나니처럼 굴었던 아버지는 다신 입에 술도 대지 않고 저희들한테 그런 행동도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받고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사람 변하지 않더군요. 걔가 재벌은 남 못 준다고 아버지는 또다시 술을 입에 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또다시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엄마는 술에 만취한 아버지에게 내가 믿을 걸 믿었어야지. 내가 너 같은 놈을 믿고 다시 돌아온 내가 바보 등신이다. 아이들 생각해서 더 열심히 살아야지. 왜 자꾸 술독에 빠져 사는 거야? 난 당신 포기했으니까 나랑 애들 앞으로 없어져도 나 찾지 마. 라고 그러고는 가슴을 두 주먹으로 펑펑 치면서 아이고 아이고 우시면서 신세한탄을 하셨고 며칠 후 저희 엄마는 저희를 데리고 엄마 친구 도움을 받아 아버지가 찾지 못할 것 같은 시골로 도망을 갔어요. 술만 먹고 처자식은 안중에도 없는 무능한 아버지를 피해 십 년 넘게를 숨어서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가진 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무지하고 무식했던 아버지는 아무리 찾으려고 했지만 저희를 찾지 못했어요. 그때 삼촌도 있었는데 삼촌 역시 하도 사고를 쳐서 얼굴 보기 힘들었는데 저희 찾는데 자기 동생 도움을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는 안정을 찾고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엄마가 외갓집에 일이 있어 잠깐 들렀다가 아버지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약해진 엄마는 아버지를 다시 받아들였습니다. 받아들였던 이유는 맨날 술독에 빠져 살다가 하루가 다르게 살이 빠지고 혈색이 검게 돼서 병원에 찾았더니 간암 말기를 진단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그래도 애들 아빠인데 끝까지 버릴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아버지를 시골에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삶도 다시 어두운 터널 속으로 들어가더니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아버지의 병원비 그리고 아버지의 사고치는 거 뒤수습 때문에 저는 할 수 없이 공부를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기울어져가는 집안을 살리기 위해 공장에 취직을 했고 어느 날 공장 쉬는 날 집에 갔는데 부엌에 계시던 엄마가 한없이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엄마, 요즘 아빠 때문에 많이 힘들지? 난 정말 아빠 믿지만 다시 아빠 받아들인 거 엄마 마음 다 이해해. 너무 우리한테 아빠 데려왔다고 눈치 보지 마세요. 라고 엄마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엄마는 자신을 알아줘서 고맙다고 저한테 고생시켜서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벌어서 집에 돈을 보태줘도 늘 부족하고 힘들었어요. 자식으로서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우리 곁에 다시 돌아온 간암 말기 진단을 받은 아버지가 어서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자꾸 사고를 치고 다녔기 때문이에요. 남의 가게에 가서 술을 드시고 유리창을 깨부시지를 않나. 남의 차를 돌로 던져서 파손을 하지 않나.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사고를 치셨어요. 제가 벌어서 엄마한테 보내면 그 사고 친 거 메꾸기 바빴어요.
저 혼자만으로 감당 안 되기도 하고 경제적으로 살아가기 힘들었기 때문에 엄마는 농사를 짓다가 시내에 있는 식당 일을 시작했는데 그때 혼자 집에 계신 아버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고를 친 거예요. 동생들은 학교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케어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 사고만 치고 다니셔서 할 수 없이 엄마가 일을 그만두고 아버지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엄마가 아버지 술 드시고 자는 틈 타서 밭일하고 있으면 몰래 나가서 또 술 드시고 사고치고 그렇게 못된 짓을 하시더니 병세 악화로 자리에 누우시더니 다시는 영영 일어나지 못하셨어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아버지가 너무나 버거운 짐이었거든요. 저는 정말 힘들었지만 한 번도 아버지한테 대들거나 어떠한 제스처를 취한 적이 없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그동안 쌓인 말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다 토해냈어요. 아버지 또한 죽기 전에는 미안했는지 저에게 아버지가 죄인이다 하시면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처음으로 아버지한테 사과라는 것을 받았어요. 저희를 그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아버지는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자 저희 집은 그때부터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동생들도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동생들은 이런 저에게 늘 감사함을 전하고 있어요. 저는 동생들이 결혼할 때까지 저에 대한 것은 생각도 하지 않고 희생을 하면서 살았거든요. 어린 시절 아버지한테 당했던 걸 생각하면 가슴 한구석이 아려서 너무 안쓰러운 제 동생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싶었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제 동생들이 너무 안쓰럽고 짠했던 기억이 제 발목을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삶도 포기하고 결혼을 하지 않고 동생들 먼저 결혼 다 시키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을 때 아는 지인 통해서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동생들 뒷바라지 하는 것에 빠져 저는 연애 이딴 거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앞만 보고 오로지 돈만 보고 살았는데 너무나 착한 남편을 만나게 된 겁니다. 늦은 나이라 임신은 꿈도 꾸지 못했고 제가 자궁 쪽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자연 임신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아기 갖는 걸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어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시험관 아기가 성공되어서 쌍둥이를 낳아서 잘 살고 있어요. 엄마는 재혼하시지 않고 계속 혼자 사셨고 그런 엄마는 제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명절이나 이럴 때 아버지의 죽음이 저희와 엄마 탓이냐 막말을 하셨어요. 엄마도 이제는 같이 늙어가는 연세라 지치셨는지 참다가 작년 명절에 할머니 집에 갔다가 다 뒤집어 엎어놓고 나와버리셨어요. 작은아버지 계시지만 이혼하고 혼자 사셔서 엄마 혼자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엄마한테 그랬다네요. 십 년 동안 숨어 살면서 어떤 놈하고 놀았느냐고 하시면서 더 살 수 있는 아들 데려가서 말려 죽였다고 했다고 합니다.
엄마도 더 이상은 안 되겠는지 그럼 혼자서 아들 제사상 차려서 보내라고 하고 두 번 다신 발걸음 안 한다고 하고 나와버렸다고 해요. 그 이후로 정말 할머니 아프다는 연락 와도 엄마 가시지 않아요. 작은 아버지도 자기 엄마 감당 안 되니까 일만 있으면 엄마를 찾으시는데 이젠 엄마도 결심을 하셨는지 작은 아버지한테 말했다고 합니다. 형도 없는데 고집불통인 시어머니 잔소리 다 들으면서 지금까지 그만큼 했으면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이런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그쪽 인간들 다 하나같이 양심도 없는 인간들이야. 어머니는 우리를 그렇게 피말려 놓고 한다는 소리가 내가 당신 아들 죽였다고 하는데 이게 할 말이야? 내가 다 죽어가는 당신 아들 데려다가 병간호한 거 뻔히 알면서 바람피는 환양년 취급까지 했지만 그래도 시댁이라고 찾아가서 챙겨드리려고 했는데 당신들 내 인생에서 모두 지워버릴 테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 라고 하면서 작은아버지께 말했고 작은아버지는 사정사정했지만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하네요. 원래 매정하지 못하신 엄마지만 이렇게 하시고는 정말 냉정하게 정을 끊어버리시더라고요. 그 후부터는 저희 명절을 이제는 엄마 집에서 지내고 끝냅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은 시끄럽지 않게 조용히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번 명절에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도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답답한 인생을 사셨는데 왜 아버지를 버리지 않았냐고 그랬더니 엄마는 아버지가 없이 자란 자신의 성장기가 너무 싫어서 저에게 저런 못난 아버지라도 그늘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버리지 않으셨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끝까지 짐이 되어서 후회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전혀 그늘이 되어주기는커녕 정말 너무나 무거운 큰 짐이었어요. 이제는 엄마도 엄마를 위한 삶을 사시길 바랄 뿐입니다. 정말 힘겨웠던 어린 시절과 엄마의 삶을 얘기하다 보니 사연이 길어졌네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